미 부채한도 협상 잠정합의 최종 타결에 주목. 이 뉴스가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이만 팔천사백 달러까지 급등이 나오고 현재 이만 칠천육백 달러 부근에 있습니다. 나스닥은 부채한도 협상이 긍정적으로 해결될 것을 미리 선반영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왔죠. 어찌됐든 긍정적인 뉴스는 맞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너무 안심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씨엠이 페드와치를 보면 유월 달에 금리 인상을 지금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더 해야 된다는 지금 높은 확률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잠깐 금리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준금리가 오 퍼센트를 넘어가고 오 점 오에서 오 점 칠오로 가는 이 사태가 나오게 되면 이것은 시장에 굉장히 악영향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은행 파산과 중소은행 파산이 계속 일어나면서 미국이 돈으로 막아줬는데 기준금리가 지금 육 퍼센트에 육박한다? 아, 이거는 진짜 기업도 힘들 수가 있고 한국은 금리 무조건 올려야 됩니다. 예, 외국인 진짜 다 떠나갈 수도 있고 점점 악영향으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금리는 여러분들 이제는 우리가 좀 미국에서도, 어, 동결을 해서 시장을 좀 지켜보는 표현이 맞지 않을까요? 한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정도는 동결시킨 상태로 시장을 바라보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여져요. 왜냐면 그렇게 막 경기 침체에 대한 증후군이나 시장에 막 너무 막 그렇게 생각보다 막 위험한 증후군이 안 나왔고 상당히 건강하게 흘러가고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어, 인플레이션도 어떻게 보면 계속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금리를 어느 정도는 이제는 더 이상 상승시키는 것보다는 올리지 말고 동결시켜서 시장을 좀 지켜보고 나서 결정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그게 건강한 시장으로 갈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보고 있어요. 하지만 미국은 금리를 더 올려야 된다, 아니다, 내려야 된다, 아니다, 동결해야 된다. 이게 계속 대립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결정된 게 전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파월 의장은 연내에는 금리 인하 절대 없어, 이렇게 얘기하고, 우리는 시장은 금리 동결과 인하를 기대했기 때문에 나스닥과 비트코인은 솔직히 그걸 반영해서 오른 거거든요. 더 이상 금리를 올릴 수 없을 것이고 이제 어느 정도 고금리 상태가 지속이 되면 연내는 빠르면은 인하가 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해서 시장이 멋대로 판단을 해서 그렇게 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부채 한도 이슈가 잘 끝나고 나서 유월 달에 행여나 혹여나 금리 동결이 나오면은 시장은 저는 환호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면 환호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금리가 동결이 되고 나서 부채 한도도 잘 해결이 됐으면 나쁠 것은 전혀 없다는 거죠. 하지만 이때 이 시기에 유월은 이천이십삼 년도를 결정지을 변곡점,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기적으로도 정말 좋은, 좋은 시기고 시간이 잘 맞아 떨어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유월. 이제 이번 연도는 이제 육 개월이 남은 상태고 이천이십사 년도도 얼마 안 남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시기적으로 잘 맞아 들어가고 있다. 비트코인과 함께. 자, 여러분들한테 단기적으로 여기 시장에 지금, 어, 매수를 하신 분들은 이제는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차트적으로 보면 어, 비트코인 주봉상 현재 오이평에 안착을 했고 한 파동 더 올리면은 어, 삼십일 케이를 넘어서 뭐 더 위로 올라가는 상승이 나올 것으로 차트는 그렇게 말해주고 있고, 하락이 오면 이거는 전혀 의미가 없어요. 그냥 분할 매수 하시면 돼요. 여기서 빡 밑으로 빠꾸해서 간다는 거는 더 크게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와서 차트를 보면 이제는 그렇게 보여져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거를 신저점을 갱신한다는 생각을 갖지 마시고, 그러면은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매수를 하기 힘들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온다면 그냥 조용조용히 줍줍하세요. 그리고 올라가면 리스크 관리하시면 되는 거고, 이제 여기서 들어 올려서 이십구 케이를 넘어가는 상승이 나오면 이거는 여기서부터 시작된 조정이 마무리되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으로 컨펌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상승을 보고 단기 매매로 들어가신 분들은 현금화를 하셔야 되는 그 시기가 오고 있다는 겁니다. 장기 투자자들은 어 뭐 홀딩 하시면 되고 내려올 때마다 매집해서 끌고 가시면 되는 건데, 단기적으로 이제 들어왔다는 그 거는 단기적으로 빨리 튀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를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때 첫 번째 상승이 나올 때는 찐반이라고 생각을 못 해요. 첫 번째 상승은 좀 꽤나 강력하거든요. 눈치를 못 챕니다. 그리고 한번 꺾을 때는 아 이제 되돌림 뒤에 하락으로 보기 때문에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강한 장대로 밀어 올리죠. 그러면 어 뭐야, 왜 상승을 하지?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하락이 나오면은 그렇지 내려가는 거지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한 번 더 밀어 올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찐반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제, 이제 진짜 상승으로 돌려세우는 대세 상승장이 시작됐다라고 대중들이 생각하는 겁니다.
저는 정말 여러분들을 위해서 거짓말을 일도 안 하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시장이 그렇게 왔기 때문에. 어, 이제 상승을 진, 진정한 상승 추세로 들어섰고 찐바이 나오고 큰 상승이 이제 시작이 된다라고 이때부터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진짜 위험한 겁니다. 상승은 조용히 시작이 된 거예요. 언제부터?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그러면 이 오랜 시간 상승을 한 것에 우리는 환호를 한 거고, 이미 금리, 고금리와 이제 피벗 기대감에 모든 걸 반영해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해야 돼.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락으로 흐름으로 진행되는 건 이제 앞으로 벌어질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의 시장 상황을 이제 반영을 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 과연 시장은 어떻게 반영을 할까? 미국이 recession 선언을 아직 하지 않았고, 어, 뭐 경기 침체 선언이겠죠. 그리고 급격한 금리 인하를 실시하겠다 이런 얘기도 나오지 않은 상태예요. 이런 이야기가 만약에 나온다면은 코로나만큼의 하락보다도 그냥 좀 강한 충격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렇지 않은다면 우리는 그냥 지금까지 잘 지내왔던 것처럼 잘 지내면 된다고 생각해요. 잘 지내는 게 뭐냐면 어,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너무 불안감을 갖지 않고 어, 뭐 유월이 됐는데 금리 동결이 나왔어. 그러면 잠깐 시장이 놀래서 상승이 나온다고 해도 따라붙지 말고 뭐 칠월 달에 보니까 어, 이거 너무 인플레이션이 안 잡히는 것 같아. 그래서 금리를 좀 올려야 되겠어 하면은 또 충격을 맞을 거 아닙니까? 그러고 나서 아, 이제 금리가 너무 또 고점에 좀 다다른 것 같아. 뭐 시월, 십일월 돼 보니까. 그러면 이제는 더 이상은 금리는 어, 올리지 말고 우리가 내년에는 어, 금리 인하로 한번 가보자라는 또 시장이 또 선반영을 해서 이천이십사 년도를 선반영해서 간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유월달 상승과 하락의 중요한 지점에 있다. 하지만 상승의 무게를 두되 이 상승은 이제 이 여기서부터 올라온 상승을 마지막으로 우리가 보고 어, 이제 이 상승이 끝나면 조정과 하락의 흐름으로 가는 그 시기를 맞이해보자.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 시장은 먼저 반영을 해서 차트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자, 이제 이, 이게 뭐예요? 더 이상 이슈가 없으면은 더 이상 상승할 힘도 없다는 거고, 어, 큰 이슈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지루하게 가다가, 어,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와 맞춰서 어, 시장의 긍정적인 요소들이 나올 것을 판단이 될 때 아마 시장은 또 급격하게 움직일 겁니다. 어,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금 좋은 모습이고요. 알트코인이 현재 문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알트코인 장세가? 알트코인 장세는요, 비트코인 dominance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알트코인 장세를 만들어내기 위해 비트코인이 해야 할 일은 지금 여기서 같이 한 파동 올라가는 부분에서부터 어, 이렇게 좀 서서히 올라가면서 흐름을 여기서 좀 지탱해 주다가 어, 알트코인을 조금 한 바퀴 돌려주고 어, 상승에 대한 하락의 조정의 흐름으로 가면서 어, 이제 어, 알트코인도 이제 좀 올려주면서 점차 이제 하락을 시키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알트코인을 조금 조금씩 반등을 쳐주는 게 어, 맞지 않나. 왜냐면은 지금 시기적으로 이제 여기서 알트 못 올리면요, 좀 굉장히 괴롭습니다. 이, 지금 이 부분에서 이제 좀 올려줘야 될 타이밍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 알트코인에 대한 대비를 잘 하시고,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영구 유실된 비트코인 육백만 개. 자, 사토시 나카모토 형님이 말한 게 있어요. 분실된 가상자산은 다른 사람의 가상자산 가치를 조금 더 높여줄 뿐이다. 분실은 모든 사람에게 기부하는 것, 이렇게 말한 바가 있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 비트코인은 앞으로도 계속 유실이 될 거고요. 점차 유통량이 유, 막 적어질 겁니다. 왜냐면 뭐 유에스비도 잃어버릴 수 있고, 컴퓨터 같은 경우에 뭐, 뭐 까먹을 수도 있고, 뭐 내가 비트코인을 지갑에다 넣어놨는데 옛날 사람들은 뭐 장난으로 받았던 것이나 막 비트코인인지도 모르고 그냥 막 뿌려줬을 때 받아놓은 것들은 이미 다 유실이 되고 없어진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유실이 되고 없어질 겁니다. 예. 왜냐면 비트코인이니까요. 뭐 개인이 개인 지갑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그건 절대 못 찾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비트코인의 개수는 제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천 약 삼사백만 개로 이 시장에서 유통이 되고 있는 거예요. 어, 천삼사백만 개로 유실된 거 포함해서 굉장히 적은 유통량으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이 유실된 유통량과 함께 현재 시장에 뿌려진 비트코인의 개수를 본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저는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유월달 너무 환희에 찰 때 여러분들은 조금 조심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조심한다고 해서 나쁠 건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아, 이제는 비트코인을 모으지 못하신 분들은 이 유월부터 십이월 아니면 내년 초까지 오는 이 시기에 반드시 비트코인을 여러분들이 좋은 가격에 매수하시길 저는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상승은 알지 못하는 상승이었고, 내려가는 하락 흐름에 대해서 또 하락이 나올 것 같았지만 다시 한번 들어 올리는 상승이 나왔고, 지금 여기서 조정이 나오고 또 한 번 상승이 나오면 아, 이건 진짜 가는구나라고 생각하는구나. 이 대중의 마인드에 따라가지 마시고, 이미 상승은 이만큼 나온 거니까 이제는 하락 조정 기간 횡보가 필요한 시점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시장을 좀 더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는 코인계의 김보성 의리로 부탁드리고요. 오월 한 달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장은 항상 기회를 주지만 우리는 그 기회를 모르고 지나갈 뿐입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